안녕하세요. 허니예요. 오늘은 이거 찍을 이거 예 하는 대로 이거 찍을 거예요. 인스 샀는 거. 네, 한번 뜯고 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 이렇게 이거는 요렇게 이런 거 하고, 아, 이런 것도 있어요. 예쁘죠? 네, 이거는 이 강아지 귀엽죠, 되게. 네. 그리고 이거 이거 이쁘죠? 다양한 표정들이 있는 거. 이것도 이쁘죠, 참. 네. 참, 어, 여자애들이 이렇게 있고, 이것도 여자애들 있고. 잠시만요. 이렇게, 이것도 꼬맹이 여자랑 이렇게. 이거는 진짜 제가 아끼는 거예요. 네, 디, 어, 야수, 벨, 뭐 이런 거. 인어공주, 뭐 왕자 이런 거 있고, 인어공주 마녀도 이쁘죠? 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이거 진짜 이쁜 게 이거 얘 있죠? 얘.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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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저는. 네, 이것도 이쁘죠? 얘 지금 드라이기 소리 때문에. 네, 이것도 찜질방 있었는데 여기 있다. 네, 찜질방 귀엽죠? 그리고 이것도 뭐 편지 쓰는 거. 네, 그러면은 인스 랜덤박스 후기였습니다. 안녕.